얼마 전 넷플릭스 드라마 킹덤을 제작하는 도중 미술 스태프가 사망했다는 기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또 한 명의 사망자가 나왔었습니다. 바로 저와 같은 컴퓨터 그래픽 디자인을 하고 있던 친구였죠. 그런데 그에 대한 기사는 많이 보도되지 않았습니다. 그 기사를 읽어보면서 저의 의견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그래픽 제작회사 땡땡 스튜디오에서 근무하던 삼십 대 직원이 과로사했다는 의혹이 제기됐다. 사실 이건 의혹이 아니라 과로사가 맞습니다. 회사 직원들과 업계 관계자들은 과로사라고 입을 모으며 근로 개선을 촉구하고 있다. 고인은 사망 전날까지도 하루 열여덟 시간의 초과 근무를 마치고 집으로 귀가한 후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다. 사실 그 친구는 퇴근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일하던 도중에 심장마비로 사망했다고 해요. 관계자에 따르면 고인은 평소 책임감이 강하고 성실했던 직원으로 회사에서도 아끼는 인재였다며 고인의 발인식 날 경영진이 모여 업계의 나쁜 관행을 고치고자 논의를 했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 같지만 앞으로 남은 직원들을 위해 처우 개선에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다. 고인은 평소 주말도 없이 매일 오전 열 시에 출근해서 새벽 네, 다섯 시에 퇴근하는 일을 반복했다며 고인이 평소와 같이 새벽에 귀가를 하고 난 다음날 연락이 되지 않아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곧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게 됐다. 내부에서는 고인의 사망 원인이 과로사라는 반응이라고 말했다. 또 다른 관계자 B씨는 고인의 발인식이 있던 날 새벽 다섯 시에도 직원들에게 출근하라는 이메일을 보내는 회사다며 회사 대표가 책임질 부분은 본인이 책임진다고 했지만 장례식장도 오지 않았다고 전했다. 사실 이 기사에서 말하는 과로사한 그 친구는 바로 제가 공부할 때 함께 공부하던 아는 동생이었습니다. 그렇게 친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같이 공부할 때 기억으로는 그 친구는 항상 열심히 하고 성실했던 친구였어요. 기사에 따르면 이 친구가 새벽에 퇴근을 해서 집에서 사망한 걸로 나와 있는데요. 제가 들은 이야기로는 직장에서 심장마비로 사망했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기사가 제대로 된 내용을 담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깜짝 놀랐던 부분은 회사 대표가 장례식장에 오지도 않았고 발인식이 있던 날 새벽 다섯 시에 직원들에게 출근하라고 이메일까지 돌렸다고 합니다. 전 차라리 이 부분도, 어, 오보였으면 하는 심정이네요. 물론 회사 입장에서는 해야 될 일이 있겠죠. 그런데 직원이 다른 곳도 아니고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그렇게 됐잖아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네요. 사실 이런 과로사는 한국 cg 업계에서만 있는 일이 아니에요. 제가 지난 오 년 동안 헐리우드에서 일을 하면서 업무로 인해 사망한 경우를 세 번을 봤거든요. 그 중에 두 번은 어, 과로사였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번은 프로젝트 마감일을 맞추기 위해서 야근을 몇 달간 하다가 프로젝트를 끝내고 어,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갔더니 암 말기 판정을 받고 한 달도 안 돼서 사망한 일이 어, 제가 다녔던 회사에서 있었습니다. cg 일을 하면서 항상 느꼈던 게 있어요. 정말 건강 관리를 잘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했었는데 사실 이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씨지는 엉덩이로 일한다는 말도 있어요. 그만큼 어, 데스크에 앉아있는 시간이 길어져야 퀄리티가 높아진다는 뜻인데요. 보통은 그 간단한 스트레칭조차 잊고 계속 일을 하게 됩니다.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그러다 보니 보통 건강관리에 소홀하게 됩니다. 특히 한국에서 일하는 분들 같은 경우 따로 운동할 시간조차 없어요. 정말 cg 회사들의 업무 환경이 하루빨리 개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제가 몇 주 전부터 허리가 아파서 밤에 잠도 잘 못 자고 있어요. 그래서 저번 주에 병원에 다녀왔어요. 제가 이렇게 아파 보니까 정말 건강관리는 철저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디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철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회사나 개인 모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일은 없도록 합시다.